여러분, 가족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되게 따뜻하고 든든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어느 날 문득 그 가족이 그냥 사람으로 보이기 시작한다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소설이 바로 이 아찔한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가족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었어. 와, 제목부터 정말 도발적이지 않나요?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 한 문장 안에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 가족이라는 관계의 근본을 완전히 뒤흔드는 이야기가 전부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분명 세상에서 가장 가까워야 할 사람인데 어느 순간 완전히 낯선 타인처럼 느껴지는 바로 그 순간이요. 이 소설은 바로 그 균열의 지점에서 시작해요. 과연 우리의 세계는 그 순간부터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자, 그럼 이 특별한 이야기를 쓴 작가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이분의 이력이 또 아주 흥미롭습니다. 세상을 떠돌던 여행가에서 이제는 인간의 마음속을 여행하는 소설가로 변신했거든요. 무려 30년 넘게 이지상이라는 이름의 여행 작가로 활동하셨어요. 전 세계를 누볐죠. 그런데 이제는 지상이라는 이름의 소설가로 우리 앞에 섰습니다. 이름에서 이자 하나를 뺀 것처럼 그의 시선도 바깥 세상에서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으로 옮겨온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분의 여정을 한번 보세요. 32년 전에 실크로드 여행기로 시작해서 무려 26권의 책으로 세상을 기록했어요. 그러던 그가 이제 소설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길로 들어선 거죠. 생각해보면 수십 년 동안 다른 사람들을 관찰해온 그 내공이 이제는 소설 속 인물들의 마음을 파고드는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이걸 딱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여행가 이지상이 세상의 지도를 그렸다면 이제 소설가 지상은 사람 마음의 지도를 그리고 있는 거죠. 이건 그냥 직업만 바꾼 게 아니에요. 인간을 이해하려는 그 탐구의 방향 자체가 훨씬 더 깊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작가가 이렇게 깊이 파고드는 우리 시대의 문제, 그게 뭘까요? 바로 고독입니다. 그리고 이 고독 속에서 조각조각 흩어져 버린 현대인의 모습이죠.
이 소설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 바로 핵개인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원자처럼 완전히 혼자 흩어져서 어떤 공동체에도 깊이 뿌리내리지 못하고 둥둥 떠다니는 우리 현대인의 모습이에요. 예전처럼 가족이나 사회라는 든든한 울타리가 더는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는 시대, 그 시대의 정말 쓸쓸한 자화상이라고 할 수 있죠.
소설 속 주인공들을 보면 이 핵개인이라는 말이 정말 가슴 아프게 와닿아요. 예를 들어 지우는 아픈 형을 위해서 자기 간까지 떼어주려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깨닫는 거예요. 아, 나는 형네 가족이라는 그 단단한 원 밖에 그냥 홀로 서 있는 섬이구나. 지혜도 마찬가지예요. 피를 나는 언니랑 유산 문제로 부딪히면서 가족이라는 이름이 정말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져 내리는지를 직접 보게 되죠.
가족은 가건물이다. 소설에 나오는 이 한마디가 정말 가슴을 서늘하게 만들어요. 영원할 것 같았던 그런 견고한 성이 아니라 언제든 바람 불면 허물어질 수 있는 임시 건물이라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핵개인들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의 냉혹한 민낯인 거죠.
하지만 이 소설은 이렇게 절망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럼 이 텅 빈 자리에서 우리는 과연 뭘 새로 만들 수 있을까요? 작가는 아주 놀라운 대안을 하나 보여줍니다.
작가가 여기서 꺼내드는 개념이 바로 헤테로토피아입니다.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저 멀리 있는 이상향, 그러니까 유토피아 같은 게 아니에요. 바로 지금 우리 현실 바로 옆에 존재하는 다른 규칙으로 움직이는 실제하는 대안 공간을 뜻하는 거죠. 희망이 저기 먼 상상 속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 있다는 그런 선언 같은 겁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혈연이라는 낡은 틀이 무너져버린 그 자리에서 우리가 스스로 새로운 연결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작가는 이걸 핵개인 가족이라고 불러요. 그냥 주어지는 관계가 아니라 공통의 가치관이나 믿음을 바탕으로 우리가 직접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그런 새로운 공동체 말이죠.
그리고 이게 그냥 이렇게 하자 하는 구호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소설은 이 새로운 세계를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그 구체적인 과정을 보여주거든요. 첫째, 내 고통을 똑바로 마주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력감에서 벗어나서 뭐라도 하자 이렇게 외치면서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하는 거죠. 바로 거기서부터 새로운 연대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서 작가가 우리한테 궁극적으로 하고 싶었던 말은 뭘까요? 그 핵심 메시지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복원이 아니라 발견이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부서진 옛날 가족을 어떻게든 다시 붙여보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대신에 지금 내 곁을 지켜주는 이 소중한 사람들을 뭐라고 부를까? 그들을 위한 새로운 다정한 이름을 찾아 나서는 겁니다. 바로 그 과정 속에서 제도나 혈연 같은 걸 넘어서는 진짜 예상치 못한 따뜻함을 발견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렇게 모두가 하나의 섬처럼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이 가족이라고 부르기로 선택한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오늘 이 시간이 끝나고 한번 조용히 그 얼굴들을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